아, 첫 인사가 그거라고. 나 때리기 어디가?
내일은 배드민턴 왕. 자기 내일은 농구왕. 오!
나 한 250년 뒤에 농구.
그래.
응?
사후세계에서?
어? 왜?
250년 후면 저기 사후세계에 있을.
안 될 거 없잖아.
바지 줄줄 내려가면 어떡하지?
그 꼬매. 아니 그 짜매. 어쩔 수 없지 뭐. 부여잡고 해. <coughs> 우리 환자들인데 할 수 있어?
어.
자기는 기침 환자? 나는 기침, 허리, 무릎, 목, 그리고 통풍.
정신. 정신.
나 할 수 있어? 나 운동할 수 있어? 나 살 수 있어?
해야지. 해야지.
화이팅. 네?
팬티가 보이는데요?
뭐가 보인다고요?
팬티요.
팬티요?
네. 바지가 내려가가지고 팬티가 보이는데요?
환장하겠다 진짜.
괜찮은 거. 풍기문란죄로 고소당할 것 같은데.
제가 할게요, 고소. 그 고소 제가 하겠습니다.
맞고소 갑니다.
맞고소요?
네.
뭐 어떤 걸로요?
풍기문란죄요.
예?
풍기문란.
어떤 풍기문란?
그냥 얼굴 자체, 그 자체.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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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
이상하게. 아,
어? 수박 사갖고 가시나 봐요.
아우, 귀가 왜 간지럽냐.
수박 어디서 사셨어요?
저요? 무등산이요. 어?
자기 저기 문 열었니?
어디?
엑센스 같은 거?
안 열어, 안 열어.
알파, 알파.
다 왔다 임마.
망했다. 배드민턴 어떻게 쳐?
아, 진짜 망했다.
공이 없는데 어떻게 쳐?
한번 안 보고 해야 된대. 안 보고. 안 보고 이렇게 하늘을 보고 해야 돼. 아씨. 두 손으로 이렇게 연습하다가 오른손.
<laughs> 저기 이등신 같아. 표정은 이렇게 해야 되고? 그럼 이렇게 잡으라고? 한 번 하고?
나도 몰라.
어?
빨리 해봐.
알려줘야지. 그래야 내가 자기를 따라잡지.
<laughs> 나 잡아.
<laughs> 이렇게? 이렇게?
이렇게 한 손으로, 한 손으로.
이렇게? 아, 한 손으로?
거기 앞에서 하면 안 돼.
그만.
봐봐. 줘봐. 공을 바라보고 있으면 안 돼.
그만.
이게 보고 있으면 게임할 때 사람이 아, 그만해 이제. 나 자기 조깅하고 와.
저기 봐야 된다 그랬지? 어때, 이거 맞아?
약간 무서워.
<laughs> 내일은 농구왕.
안 보고 왼.
어때, 내 카메라 무빙. 자기야, 내 카메라 무빙. 이렇게만 해도 운동 되겠다. 자, 이거 봐. 아, 좋아. 내가 해볼게.
자유투 안 되지. 여기서 쏘세요.
스피드 이용할게.
어. 자, 가지고 오세요. <laughs> 가지고 오세요.
자기보다 근접했어.
아이씨.
오! 대박. 잘한다, 자기야. 오, 아, 까비. 오, 여자 농구부 주당. 아, 주당이래. <laughs> 여자 농구부. 오.
이거 연습하러 왔어. 세게 튀겨야 되네. 아, 왼손이 컨트롤이 안 돼.
왼손 그러면 주머니에 손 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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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
<laughs> 저 HD잖아. <laughs> 폭주했다, 씨. 못 말린다, 이제. 오, 넣었다. 오. 맞아, 그게 자기야.
어, 팬티 뭐야? 너 바지 내려가. 바지 내려가. 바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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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.
야, 환상의 드리블인데? 야, 한 손으로 바지 잡고, 우와.
어때?
두 손 터치. 던지지 마.
아니, <laughs> 포즈 잡는 건데.
팬티 보여.
<laughs>
<laughs>
아, 나 진짜 어떡해.
어.
오늘 운동 여기서 끝.
오운와.
잘 가. <laughs>
자기야 빨리 와.
오랑우탄 한 마리. 아!
오, 느낌 있어. 5년 만에 커튼을 바꿨습니다. 느낌이 있어. 이것은 마치 바닷물과 같은 느낌이라고나 할까? 이게 딱 들어올 때 여기 딱 들어오잖아요. 그럼 들어오면 탁 바닷물 쏟아지는 따라리리라라라라.
차로?
차로?
파블로야 이게?
어 맞아, 파블로라 적혀있었어. 오, 고객님이 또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가셨.
시청 고객님 감사합니다. 시청 고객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초코 찍어 먹으래.
우리 이거 한번 먹어봐요, 우리. 응.
아니, 제 고객들이 엄청 다 좋아해요.
진짜 어쩜 고객님들이 다 이렇게 착하신 거야?
사랑해요. 저 내가 할게.
많이 들어본 것 같아, 못 그죠?
응?
엄청 쫄깃하고 맛있다.
응, 맛있다.
맛있다. 여기 핫도그 나와.
이거 핫하대. 가격은 다 품절이래.
잘 되겠다, 아주.
부러워요. 사장님 부러워요. <laughs> 갑자기.
와우.
파블로.
안주가 엄청 맛있어.
맛있는데?
와. 진짜
맛있다.
아, 진짜, 아, 잠깐만.
간다.
아, 잠깐만.
간다. 안 뜯었다고.
아, 됐어?
하나,
하나, 내가 하나 둘 할게. 내가 하나 둘 할게. 잠깐만.
응.
자, 하나, 둘, 셋, 짜고!
아직 남았어.
됐어? 어이, 새끼야. 아, 하나, 하나, 야, 하나, 둘, 셋. 어, 빨리 뜯어. 이 새끼야. 왜 안 뜯어?
뜨고 있어. 가만히 있어.
너무 아파.
자기 앉아, 앉아. 가만히 있어. 하나, 둘, 끝나!
한 마리 끝내라고.
아, 이게 한 번 끝낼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야. 하나, 둘, 끝나! 하나, 둘, 끝나!
미국은 그 66번 도로 유명하잖아요. 그러니까
이 새끼야. 아, 따가워.
이게 계속 남아, 자기야. 알았어.
너무 따가운데?
근데 이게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괜찮겠어? 아니 근데 원래 이거 한 번에 안 끝나, 자기야. 원래 그 남은 부분 또 하고 또 하고 이래.
여기 땀 찬 거 보여? 여기 땀 찬 거. 아, 따가워. 아, 따가워, 따가워. 응. 왜 이렇게 따가워?
간다.
응.
하나, 둘.
시원하네. 여기를 세 번을 오네.
됐어?
근데 한 번 더 해야 돼.
아파.
소독약. 소독약.
따갑다니까?
어?
따가워.
아 이것도 아프면 어떡하라는 거야 대체. 개복치야? <laughs> 뭐 참을성 일도 없어.
아래 위로. 아, 뜨겁다. 뜨겁다. 아, 뜨겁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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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뜨겁다 이제.
참아 이 새끼야. 이것도 못 참아.
떨어졌지.
응? 안 떨어져. 안 떨어져. 간다.
됐어?
여긴 피 안 난다.
나는데?
아까 거기에 비하면 약하다.
아, 너무 아픈데? 지금도? 아! 아.
안 뜨거지?
어.
<laughs>
<laughs> 안 뜨겁네?
습관성, 습관성, 습관성 통증.
아,
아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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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, 뜨거, 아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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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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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아, 진짜 따갑다, 이거. 아, 진짜야. 이거 원래 이런 거야. 아.